하이! 하이! 런쥬 브레이크 아 진짜요? 이게 뭐에요? 이게 계란, 그리고 이 중에서 란입니다 란? 네 이게 치킨이에 치킨 윙아이 위에 있어요 오케이, 이거 원해요 네 여기 두 번째 찾았는데 여기가 맛있어요 여기가 평점이 꽤 높더라고요 한 4.7인가? 몰랐어 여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식당이거든요 거의 그냥 숙소 구내식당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가격이 좀 비싸 거의 한 끼에 2만원대? 라고 보시면 돼. 니다 2만 2천원에서 2만, 2만, 2천 2만 5천원 사이 확실히 싱가포르 물가가 비싸긴 해요 완전 대박 나는 케밥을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냥 나열해서 주는 것도 처음이네 알아서 내가 이렇게 싸먹는 건가 봐요 이걸 이렇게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다 일단 요걸 이렇게 발라 발라갖고 찢어 아더 크게 찢어 그래서 살을 발라 양파 투 와. 양배추 살짝 투 와. 이게 대박이야 그릴드 토마토가 대박이야 이렇게 먹는 거지 케밥스 Talk to the father my you? I'm good, yeah. Are you sure you don't want me to send you to Yes training? Yeah, I feel better I feel better. Well, yeah now. Can pain I can bring you anytime, no problem. Yes, thank you. You're so very kind, yeah. I, I treat all my guests like my brother, my sister. Ah like my yes. family member. Thank you. I, I gotta feel like a uh, family ship, Yes. Yeah. For you. Yes. <laughs> Thank you. Which part of Korea you stay? Seoul. I want to, actually. I want to go there. That's yeah, Seoul is so nice place. Yes, in Korea. Yeah. yeah. And cheap. Cheap. The skincare. Yes. <laughs> yes. Yes. See, yes. soju. I heard that soju there is one dollar something here. Here. $1. 15달러? Yes, so m u 와, 너무 비싸다. Ah, oh, so expensive. Oh, wow. Thank you for you carrying me. s yes, o so I feel there. better. y okay. yeah, e okay. okay, okay. yes. 사실 제가 오늘 살짝 미끄러졌어요, 계단에서. <laughs> 다행히 큰 부상은 없었는데 그이 대리라는 직원분께서 한 시간 동안 저를 계속 돌봐줬어 괜찮냐고 살짝 그냥 엉덩이 좀 까지긴 했는데 그딱 보면 알잖아요 약간 그냥 서비스직이기 때문에 도와주는 건지 아니면은 진짜 마음이 걱정돼서 도와주는 건지 보면 아는데 정말 정성스럽게 저를 도와줬어요 사실 지금 센토사를 가야 되는데 비가 조금씩 내려가지고 가야 되나 근데 사실 오늘이 싱가포르의 마지막 날이거든요 Go ah, uh, so if I go to the Palam Beach, uh you need to pay for the entry fee to Sentosa. Ah, uh, really? Ah, yes. uh, okay. Ah, okay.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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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장료가 uh, 있구나. Yeah. There's a metro station, and you the right location, uh. location. Okay. So how can I get the ticket? Enter uh, ticket ticket. Just... You, you will just go through. Yeah? And you will just deduct from my card, and then later I will add into your. 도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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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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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케이 I got it 그랩에서 많이 포함돼서 되는구나 근데 이달러에서 6달러니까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싱가포르 비치 중에 팔라운 비치는 꼭 봐야 된다며 해서 왔는데 흠막 대단하진 않은데 저건 뭐야 약간 가평 빠진데 저거 아니 보통 이제 바다를 보면 아 들어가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저는 바다를 워낙 좋아해서. 근데 그냥 그러네. 어, 뭐야? 씨. 어? 와, 이거는 좀어 뭐, 타볼 만하네. 이거 뭐야 이거? 그물망 다리? 뭐야 갑자기 사람이 많이 들어. 어디서 뭐야? 뭐야 갑자기? h 이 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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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역시 애들은 해맑아. 왜싱가포르 오는지는 알겠다. 도심이랑 이런 휴양지랑 같이 있어 좋네. 가까운 거리에. 멀리서 보니까 좀 아름답네요. Uh. What? 꼭 그래? 월 브라더. 스모 크록 이야 야. 노 브라더. 노 브라더. Is there d a n g e 해. 오케이, 아 저거 봐. 동아비 있어. 졸라 아, 저... 아, 무서워. 또 졸. 어개 무서워. 잠깐만. 뭐야? 아, 저런 게 길에 있다고? 잠깐만. 나 갑자기 여기 아, 잠깐만. 잠깐만. 가가자나가서 나가서 For your safety, please remain seated while the tram is moving. A light... 아 이게 제일 재밌네. <laughs> 아니 이거 있는지 몰랐는데 걷다 보니까 약간 코끼리 열차 같은 게 있는 거예요. 이것 타고 실로소 비치까지 가는 거 같은데. 이야. 실로소 비치도 똑같네 <laughs> 칼라완이랑 탄종이랑 똑같은데? 그냥 펍이 좀 많다? 약간 그 차인데, 아까 본 빛이 그대로야. 아, 오늘이 약간 평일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약간, 센토사 빛치는 되게 조용한 느낌? 센토사 빛치는 약간, 이런 바이브인가봐요. 아, 참 진짜 많아. 원래 센토스에서 먹을까 하다가, 사실 오늘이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밤이어가지고, 그냥 제일 기억에 남는 데를 다시 와보자 싶어서 지금, 그, 라오파싹 다시 왔거든요? 와, 밤에 오니까 또 느낌이 다르네. 제가 어제 먹었던 데를 가서 또 먹으려고 하는데, 아, 너무 맛있었거든. 역시 어제 먹었던 여기가 맛집이었네. 여기만 줄이 진짜 많아요. 여기에요. 프라완 누들. 이거 진짜 맛있다. 오늘은 다른 거 시켜봤어요. 시그니처 시그니처 시켰거든요. 오늘 이거 시켰어요. 이름은 뭔가 프라이 캐러 케이크라는데 당근 케이크래 이게 당근 케이크. 아니 식감이 약간 오징어 먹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아 뭐라고 해야 되지 오뎅 식감도 있는데 나 모르겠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랑 같이 먹는 것 같은데? 음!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식감인데, 짜장밥? 매 소스에 계란 얹어서 먹는 듯한 느낌인데, 그, 풍미가 완전 달라요. 풍미가, 와, 진짜 그냥 찐 그거야. 중국이야. 너무 맛있어. 나는 싱가포르 만약에 다시 오면, 여긴 다시 한번올것 같아. 그 정도로 맛있어요. 진짜. 아까 보셨어? 여기만 사람 많은 거? 근데 원래 싱가포르 오면은 칠리크랩 먹어보라고 하던데. 칠리크랩을 못 먹었어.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여기 가게가 진짜 많아가지고. 여기, 여기. 빙앤 아, 여기 사람 장난하게 많아요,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또 칠리크랩 안 먹고 가기엔 또 섭하니까. 칠리크랩. 아우. 칠리크랩 여기 50달러에 팔더라고요. 그래도 50달러면은 가성비 있지 않나? 다른 데 보니까 막 10만원 넘는데도 되게 많던데. 일단 비주얼은 합격. 아 여기가 찐이다. 개딱지 한번 먹어볼게요. 아. 뜨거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겁고 이렇게 뜨거, 식어서 먹어. 아 맛있다. 내가 볼땐 싱가포르 오면 꼭 와야 돼요. 진짜. 여기 먹을 거 천지네. 그 당근 케이크이. 6,000원인가 그랬어요 5만 6천원에 이렇게 먹고 가는 게 나는 가성비는 괜찮은 데 사실 진짜 맛있거든 이게 사실 이게 하이라이터거든 뭔지 아시죠? 아니 치료 국물이 맛있네 이거 여기 밥 말아 먹어도 될것 같은데? 음~~ 맛이다. 맛있다. 와. 아, 맥다 먹고 다맛 그거 아시죠? 샤워하고 있맛있는 맥주가 먹고 싶었습니다 만족합니다. 제가 뭐 넓어요.